자, 여러분, 지금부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 문제풀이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잘 듣고 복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한자어의 독음을 쓰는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자어 조부모죠. 할아버지 조자, 아버지 부자, 어머니 모자를 써서 조부모. 할머니, 할아버지를 일컬을 때 조부모라고 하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고모라고 되어 있는데요. 고모는 우리와 어떤 관계에 있는 분들을 지칭하는 건가요? 맞아요. 아버지의 누나나 여동생을 나타낼 때 고모라고 합니다. 이모 볼게요. 자, 이모 같은 경우에는 엄마의 여동생이나 언니를 나타낼 때 이모라고 하죠. 자매 같은 경우에는 언니와 여동생을 말하는 건데요. 여기 보면 손인누이 자자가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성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석이조죠. 일석이조 해서 돌 하나를 던져서 새 두 마리를 잡는다. 한 가지 일을 해서 두 가지를 얻을 때 일석이조라고 하죠. 그 다음 구사일생 해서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넘기고 겨우 살아났다라고 할 때 구사일생. 칠전팔기 여러 번 실패하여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 백발백중 무슨 일이든 틀림없이 잘 들어맞는다라고 했는데요. 여기 중자 같은 경우에는 어, 가운데 중자로도 쓰이지만 여기서는 잘 맞는다라는 뜻으로 해서 기본 의미에서 확대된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조삼모사 같은 경우에는 의미가 두 가지죠. 첫 번째, 당장 눈앞의 차이만 알고 결과가 같음을 모른다. 또는 간사한 꾀를 써서 남을 속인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가능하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문일지십 같은 경우에는 들을 문자, 한일자, 알다지자, 열십자를 써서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안다라는 뜻으로 지극히 총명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 함흥차사 같은 경우에는 심부름을 가서 오지 않거나 늦게 오는 사람을 나타낼 때. 결초보은은 결자는 맺을 결자죠. 우리 결혼 할 때도 이 결자 쓰는 거 알고 계시죠? 결혼. 자, 여러분, 결초보은에서 결자와 결혼의 혼자가 만나면 어, 혼인을 맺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우리 혼자 어떻게 쓰나요? 혼자 한번 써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맺을 결자와 혼인하다 혼자가 만나면 결혼이라는 한자어가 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다익선 같은 경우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뜻인데 여기서 나오는 선자 같은 경우에는 좋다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착할 선자인데 여기선 좋다라는 뜻으로 쓰였죠. 계란 유골 같은 경우에는 운이 나쁜 사람은 모처럼 좋은 기회를 만나도 역시 잘 풀리지 않는다. 삼인성호. 자, 여기 음 여러분들 많이 틀렸어요. 자, 삼인성호 같은 경우에는 자, 석삼, 사람인, 이룰성, 그 다음에 호랑이 호자에서 음은 삼인성호가 되고 세 사람 이상이 거짓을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들이 진실로 믿기 쉽다라는 뜻의 성어였죠. 수주대토 볼게요. 수주대토는 그루터기를 지키고 토끼를 기다린다라는 뜻으로 여기 보면 지금 지킬 수, 그루터기 주, 기다릴 때 토끼 토자가 쓰인 걸 볼 수 있어요. 고지식하게 옛 일에 얽매여 변할 줄 모른다. 융통성이 없음을 나타내는 성어로 우리 왜 나무꾼이 나무를 하다가 토끼 한 마리 잡고 그루터기 지키면서 기다렸던 거, 그 그림 생각나시죠? 네, 선생님 정리 여기까지 마쳤고요. 모두들 정리 잘 해서 기말고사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